안녕하세요. DKBMC 디에이 컨설팅팀 장건 컨설턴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온도계 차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원형 막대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오에스 환경과 Tableau 데스크탑 이천이십삼 점 이 점 영 버전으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Tableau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평가판을 다운받으시고 데이터는 샘플로 제공하는 슈퍼스토어 샘플과 원형 막대 그래프 경로를 이용하겠습니다. 추가로 이용하고자 하는 샘플 통합 문서는 아래 링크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서 샘플 통합 문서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샘플 통합 문서에는 이번 실습에 구현할 원형 막대 그래프가 있습니다. 실습 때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원본 데이터를 Tableau 데스크탑에 연결한 뒤에 간단한 전처리를 실시하겠습니다. 좌측 연결 pane에 파일의 연결, 슈퍼스토어 샘플을 클릭해줍니다. 슈퍼스토어 샘플 데이터에 연결된 후 데이터 원본 탭을 선택해줍니다. 원본 데이터를 추가하기 위해서 연결, 추가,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을 클릭해줍니다. 원형 막대 그래프 경로 엑셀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해줍니다. 캔버스의 주문 테이블을 더블 클릭하여 물리적 계층으로 변경한 뒤에 경로 테이블을 주문 테이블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캔버스에 추가해 주겠습니다. 두 테이블을 join하기 위해서 inner join 상태로 새 join 값 추가, join 계산 만들기를 선택해 줍니다. 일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경로 쪽에도 같은 join 계산을 적용해 주겠습니다. 경로 데이터가 잘 join된 것을 확인한 후 하단의 시트 일 탭을 선택하여 본격적으로 차트를 구현하겠습니다. 원형 막대 그래프를 구현하기 위한 좌표 값을 생성하겠습니다. 시작값이 일이 아닌 영부터 설정하기 위하여 인덱스 함수를 이용해서 인덱스 값에서 일을 뺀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인덱스라고 하겠습니다. 코사인 함수와 radians 함수를 이용해서 인덱스 값에 해당하는 좌표를 구현하기 위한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X라고 하겠습니다.
사인 함수와 radians 함수를 이용해서 인덱스 값에 해당하는 좌표를 구현하기 위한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Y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 패널에서 경로 필드를 우클릭하여 만들기 구간 차원을 선택해 줍니다. 구간 차원 편집창에서 구간 차원 크기를 일로 변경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데이터 패널에서 X필드를 행선반, Y필드를 열선반에 추가해줍니다. 경로 구간 차원 필드를 세부 정보 마크에 추가해주고 행선반의 X필드를 우클릭하여 다음을 사용하여 계산 경로 구간 차원을 선택해줍니다. 열선반의 Y필드도 같은 작업을 실시해줍니다. 배송 형태 필드를 색상 마크에 추가하고 마크 형태를 원으로 변경해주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차원별로 그래프를 분류해주기 위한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 Window max 함수와 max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 측정값 부분을 나타내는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C underbar 매출이라고 하겠습니다. rank unique 함수를 이용해서 C underbar 매출 필드 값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C underbar 순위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 패널에서 X필드를 우클릭하여 편집을 눌러 계산된 필드를 편집해줍니다. 계산된 값에 C underbar 순위 필드를 곱하고 확인을 클릭해줍니다. Y 필드도 같은 작업을 실시해줍니다. 행선반의 X필드를 우클릭하여 테이블 계산 편집을 클릭해줍니다. 테이블 계산창에서 중첩된 계산을 C underbar 순위, 다음을 사용해서 계산을 특정 차원에서 배송 형태를 체크한 다음 다시 한번 중첩된 계산을 C underbar 매출, 다음을 사용해서 계산을 특정 차원에서 경로 구간 차원으로 체크하고 편집창을 닫아줍니다. 열선반의 Y 필드도 같은 작업을 실시해줍니다.
다음과 같이 차원별로 그래프가 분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프별로 값에 따라서 길이를 조정해주기 위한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 좌측 데이터 패널에서 C underbar 매출 필드를 복제해줍니다. 복제한 필드의 제목을 C underbar 전체 매출로 변경해줍니다. C underbar 매출 필드에서 C underbar 전체 매출을 나눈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은 C underbar 비율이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 패널에서 X 필드를 우클릭하여 편집을 눌러 계산된 필드를 편집해줍니다. radians 함수 괄호 안 index 필드에 C underbar 비율을 곱하고 확인을 클릭해줍니다. Y 필드도 같은 작업을 실시해줍니다. 행선반의 X 필드를 우클릭하여 테이블 계산 편집을 클릭해줍니다. 테이블 계산창에서 중첩된 계산을 C underbar 전체 매출, 다음을 사용해서 계산을 특정 차원에서 경로 구간 차원과 배송 형태를 체크한 다음 편집창을 닫아줍니다. 열선반의 Y 필드도 같은 작업을 실시해줍니다. 마크 유형을 원에서 라인으로 변경하고 세부 정보 마크의 경로 구간 차원을 경로 마크로 변경해줍니다. 크기를 최대로 하고 그래프의 빈 공간을 우클릭하여 서식을 선택해줍니다. 좌측 사이드바 상단의 라인을 클릭하여 격자선, 영 기준선, 축 눈금자를 없음 처리하고 가로축과 세로축을 선택하여 머리글 표시를 해제하여 줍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패널에서 배송 형태 필드와 매출 필드를 레이블 마크에 추가하고 레이블 마크를 선택하여 레이블 마크를 라인 끝으로 놓고 옵션에 선끝점 레이블을 체크 해제해 줍니다. 레이블 마크의 레이블 편집을 통해서 서식을 지정해 줍니다. 서식은 원하는 형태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송 형태별로 정렬된 원형 막대 그래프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형 막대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게이지 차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